눈 오던 날 같이 걷던 영화처럼 그저 왔던 걸 잊어요. 어떠세요, 희준이?
예?
<laughs> 저의 부족한 점 어, 한번 코칭을.
예? 아, 부족한 점은 뭐 좀 부끄러운데.
아, 말씀해주세요. 저는 정말 주옥 같은 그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부족한 점은 없으신데 음정이랑 이런 거는 다 좋으시고 한데 살짝 아쉬운 게 약간 노래도 저는 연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어. 어, 맞아, 맞아.
혹시 아니 혹시 제가 연주를 해보고 노래만 해보실래요?
나도 그거 공감. 어, 네네.
예, 아무 아무거나 들어가시면 돼요.
시작. 이젠 잊기로 해요. 이젠 잊어야 해요. 이백 생일 그대에게 선물했던 모든 의미를 잊어요. 사랑 없는 성당에서 무릎 꿇고 기도했던 걸 잊어요. 여기까지.
아.
근데 진짜 기타 잘 치신다.
아, 기타가 수준급이네.
가볍기?
제가 제가 이제 김광석 공연할 때 싹 키를 다 바꾸거든요.
음.
연주를 쉽게 하려고 일부러.
잠깐만, 그러면 기타 잡은 김에 김광석 악보 한번 드릴게.
예.
김광석 악보 있어요 여기.
아니요, 아니요, 아니 김광석 악보는 많이 외우고 있어가지고.
외우고 있어요?
네, 노래 부르실 때 비음이 있으시잖아요.
비음이요? 콧, 콧소리?
네, 그걸 더 살리시는 게 좋으세요.
네. 차라리?
네, 그걸 살리셔야지 음이 더 정확하게 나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 익스 아시죠?
예, 예, 잘 부탁드립니다.
익스, 예, 그 분위기가 오히려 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 뭐지? 성대에서 이렇게 바람 소리 해가지고 하시려고 하니까 음이 점점 흔들리는, 흔들려서 차라리 그냥 콧소리 더 정확하게 이젠 잊어 이런 식으로 그냥 콧소리 코에 힘주고 그냥 비음으로 정확하게 음을 때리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음. 아, 코로?
그래야지 소리도 정확하게 나오고 해서 발성에도 그게 좀 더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음.
비음이 매력이셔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였어.
아, 그랬어요?
응.
아니 그 너무 착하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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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작하신 것 같아요. 너무 착하게 그냥 이젠 잊기로 해 이런.
어,
근데 약간 연, 연, 연기를 살짝 섞어가지고
깍쟁이처럼. 어.
어, 어.
이젠 잊기로 해요 막 이런 식으로 살짝 강약 조절을
좀 힘있게?
어.
그 안에서도 하면서 하면 좀 더 맛깔나게
근데 그걸 하시려면 아마 지금 비음을 좀 더 쓰셔야 될 거예요, 아마.
더 안 칼지게 불러야 된다고 해야
음.
어.
돼요.
자, 잠깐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지금 정말 엄청난 컨텐츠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몇 부작으로 뽑을지 정말 이 비틀즈 겟백에 버금가는 작품이 쏟아지고 있는데, 지금 우리, 우리 회장님
네.
예, 예.
그냥 악보 그냥 필요 없이 그냥 본인이 좋아하시는 어 그냥 예, 그냥 뭐 아무거나 그냥 회장님이니까
아, 악보 있어요. 여기 보고 있지. <laughs>
오.
아무거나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노래를요.
나는 콧소리를 들으면서 나는 내가 잘 모르겠더라고. 이 콧소리를.
그러니까 그거를 극 그냥 나 이런 소리 나는 거 그냥 극대화를 시켜서 그냥 차라리 하는 게 더 임팩트가 있는 것 같아서.
진짜 있어. 그냥. 어.
음.
예. 이게 딱 들었을 때 너무 착하게 도피로 시작하니까 그 임, 임팩트가 없었거든요.
음. 재미가 없어. 응. 이거는 첫 곡부터 임팩트 있게.
그러니까 약간 좀 약간 좀 깍쟁이 같이 막 이젠 잊기로 해요 막 이런 식으로 시작하면은 그 다음이 이제 풀이가 될 거예요.
네. 응. 아, 그래요?
그 다음이 이제 이 다음은 내가 어떤 컨셉이 될 건지 풀이가 돼요.
아. 어어어.
근데 노래 예.
처음부터 너무 착해버리니까.
노래는 진짜 조금 발성도 중요하지만 좀 약간 뻔 뻔뻔하게 불러야지 잘 부르는 것 같아요.
연기도 중요하다. 내가 이거 깨달았거든. 연습하면서. 음, 음, 뻔뻔하게.
뻔뻔하게. 예, 뻔뻔하게.
알겠어. 나 또 한 곡 남았어.
오자마자 노래를 하게 될지 몰랐는데
인형의
아,
<coughs>
아, 이제 좀, 아.
노래를 하나 저희가 이제 세 번째 김광석 공연에서 제가 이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시작을 한 곡인데 그 김광석의 혼자 남은 밤이란 곡이 있거든요.
음. 오.
어둠이 짙은 저녁 하늘
오. 오.
별빛 내 창에 부서지고 외로운 밤을 홀로 지샌 내 모습 하얀 별나를 비춰주네.
아. 아.
불빛 하나 둘 꺼져갈 때 조용히 들리는 소리 가만히 나에게서 멀어져 가면 눈물 그 뒤로 떨어지네. 외롭게 나만 남은 이 공간 되올 수 없는 시간들 빛바랜 사진 속에 내 모습은 더욱더 쓸쓸하게 보이네. 아, 이렇게 슬퍼질 땐 거리를 거닐자 환하게 밝아지는 내 눈물. <laughs> 이런, 이런 곡이에요. 이제 이런 곡을 남자 혼자 부르는 것보다 이제 남녀 혼성으로 부르면 훨씬 좋거든요.
오, 오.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받은 감동을 제가 리액션을 좀 해야 되는데.
진짜 그러겠네. 응. 네, 어떡해.
별풍선.
아, 제가 가끔 감동을.
아, 매번 들어도 좋아요. 광진이 형 노래.
아니 근데 음악 노래를 진짜 배우신 거예요? 왜, 원래 잘하셨어요?
아니요. <laughs> 배운 적은 이제 여기저기.
선물 선물.
오빠 신라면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벌써
집에
감사합니다.
벌써 선물했어요.
식량이 늘었습니다.
아니 이게 왜냐면 아 다 퍼주고 싶은데 이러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일단 좀 뭔가 쌓아가는.
어, 세상에.
아 진짜 내 마음 이걸로 표현이 안 돼.
느껴.
내 한 만분의 일 표현을 다 다.
오빠 한 두 곡만 더 해봐. 신라면 다 가져갈 것 같아.
예, 예, 그냥 나 진짜로 다 가져가셔도 돼.
어, 일어나서.
어디가 어디가?
화장실 갔다 와, 화장실.
아.
어, 화장실 가셔.
지린,
별아 노래해.
예.
지린 것 같아.
별아 노래해.
어, 얼른 화장실 가셔.
내가 연주해줄게.
아, 아니 진짜 아 나 감동했어.
오빠 내가 부르면 갑자기 연주하는 거 못하나.
아 너무 좋아.
우리 그 회장님은 노래를 언제부터 음악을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나 너무 좋아.
기타는 언제부터?
이거는 이제 원래 중학생 때부터 치긴 했는데 이제 쭉 안 치다가 이 김광석 공연을 제가 이제 연출을 했, 했다기보다 하니까 이제 어쩔 수 없이 그거 하면서 다시 준비를 했거든요.
어. 어. 음.
다시 친 지는 몇 년 안 돼요.
아니 노래도 너무 잘하시고 기타도 너무 잘 치시는데 이걸 배운 건지 자기가 독학한 건지 난 그것도 궁금해.
아 나 진짜 너무 감, 감동됐다 진짜.
기타는 중학생 때 배우고 난 뒤로 배운 적은 없는데 이제 그게 남아 있어요, 저한테 아직도.
어.
목소리나 이런 노래 부르는 거.
목소리는 이제 아마 먹고 살다 보니까 직업이 이제 직업이 제가 이제 학원장인데 학원장이나 아니면은 그쵸 이제 학 이제 학교 예 학교에서도 수업을 하다 보면은 이제
어. 소리 질러야 되니까? 아, 직접 가르치세요? 어.
과목이 뭐예요?
음.
과목.
저 금속 재료
이과네 이과.
예.
엄청 전문가.
아, 웃겨 죽겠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문과예요.
완전 반전이네.
문과.
예.
근데 저한테 이과가 필요하거든.
예.
딱이네.
예.
예? 어, 그러니까.
제가 제가 사모님이랑 놀게요. 두 분이 노세요.
아 우리 아 우리 와이프 완전 우리 와이프가 완전 낯가림 심해서.
제가 사모님이랑 놀게요. 저 애기들 잘 봐요.
우와, 진짜
오늘 이 자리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laughs>
아, 성우 같아. 진짜 성우 같지 않아요?
나 나 진짜 놀, 너무 놀라. 그냥 콘서트 해주세요. 편하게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아니요, 이제 악보를 보고 하긴 해야 되는데 그냥 이제 제가 그냥 제, 막 재밌게 막 혼자 놀 때 많이 치는 게 집에 오는 길은 때론 너무 길어 나는
예.
팽이?
더욱더 지치곤 해.
달팽이?
어.
문을 열자마자 잠이 들었다가 깨면 아무도 없어. 좁은 욕조 속에 몸을 뉘었을 때 작은 달팽이 한 마리가 내게로 다가와 내게 인사하고 속삭여줬어. 언젠가 먼 훗날에
화음 한번 넣어주시죠.
저 넓고 거친 세상 속 바다로 갈
안 친해요, 화음이랑. <laughs>
갈 거라고.
거라고.
아무도
콘서트
몰랐지만
콘서트 해야 돼.
추억 속 어딘가 들리는 파도 소리 따라서 나는 영원히 갈래.
더 크게, 더 크게. 아, 아 진짜.
와, 가수 같아요.
아, 계속, 계속 해주십시오.
야, 그럴 리가.
진짜 가수 같아요.